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4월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시티그룹의 이코노미스트들은 지난주에 발표한 연준의 경제 전망 요약에서 2003년 인플레이션 전망치가 너무 완만하게 수정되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연준은 근원 개인 소비 지출 인플레이션을 3.6% 정도로 약간 상향했고요. PCE 인플레이션도 3.1에서 3.3%로 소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시티그룹의 이코노미스트들은 근원 PCE 인플레이션이 3.6%가 아니라 4.3%에 달할 것으로 비판했고요. 향후 몇 달간 강한 인플레이션이 계속 일어날 것으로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티그룹은 연준이 2003년 인플레이션을 여전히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3월 초부터 미국의 은행 위기가 발생했었죠. 3월 하순으로 가면서 위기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는 것 같더니 JP모건과 골드만삭스 같은 주요 투자은행들이 다음 위기의 뇌관으로 미국 상업용 부동산 대출 부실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지방의 중소은행의 대출 43%가 이런 상업용 부동산이라는 것이고, 금리가 오르고 경기가 침체돼서 이 대출이 회수 안 되면 퍼펙트 스톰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29일 미국의 마이크론 반도체 재고가 다 떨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이크론을 비롯한 기술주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날 S&P 500은 1.4%가량 올랐고요. 나스닥은 1.8%, 다우존스도 1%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론 주가가 오르니까 삼성전자 주가도 같이 올랐습니다. 3월 중순부터 꾸준히 오르면서 3월 말 64,000원 선을 회복했습니다. 업계에서는 하반기에 반도체 업황 회복이 예상되는 만큼 삼성전자 주가 흐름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은 외국인 투자가들이 주도했습니다. 3월 들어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만 1조 원 이상어치를 사들였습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 약간 흐린 색이 코스피 상승률이고 조금 굵고 파란 계열의 색깔을 띠는 것이 수출 증가율입니다. 2001년부터 지금까지 약 20년 이상의 코스피와 수출 증가율 추이를 비교한 것인데요. 현재 코스피는 완연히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돌아섰고, 푸른색의 도표도 바닥을 찍고 지금 반전하고 있죠. 수출 증가율도 최악의 상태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두 지수가 동조한다고 볼 때 코스피는 수출 증가율이 더욱 상승하면서 따라 올라갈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금 삼성전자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반도체 경기 사이클이 올 하반기 바닥을 찍고 올라갈 것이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불안이나 공포심에 사로잡힐 때가 아니라 우리나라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갖고 상승을 대비해야 될 때입니다. 전세계 지수들 지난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난주에 2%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보면 11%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상해종합주가지수, 우리가 관찰하는 지수 중에서는 지난주에 제일 적게 올랐습니다. 0.4% 올랐고요. 연초부터 보면 5%가량 상승한 상태입니다. S&P 500 차트 지난주에 3% 이상 올랐고요. 연초부터 보면 약 7.5% 오른 상태입니다. 나스닥 지난주에 거의 3%가량 올랐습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보면 무려 17.5% 이상 오른 상태입니다. 유로스톡스 50이 제일 많이 올랐는데요. 지난주에 4% 이상 상승했고요. 그래서 연초부터 보면 약 12%가량 오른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지난 5일간 약 5%가량 올랐고요. 연초부터 보면 지금 71% 상승한 상태입니다. 텍사스 원유 가격 지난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9%가량 올랐고요. 그러나 연초 대비로 보면 아직 마이너스 6% 하락한 상태입니다. 금 가격 온스당 1950불 정도에서 지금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약 0.4%가량 떨어졌고요. 연초부터 보면 지금 8%가량 오른 상태입니다. 미국 2년물 채권금리 3.75%까지 하락했다가 지금 약 4%대로 조금 반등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3월 8일에 5.06%에서 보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4.1%대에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가 지난주에 조금 반등한 상태입니다. 현재 10년물 국채금리 3.473%입니다. 미국 달러 인덱스 지난주 0.33% 떨어졌습니다. 연초 대비로 보면 지금 1.93% 떨어진 상태입니다. 3월에 105.7포인트에서 보면 현재 상당히 많이 하락한 상태죠. 이번 주 꽹호의 경제 이야기는 4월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앞선주 지난주에 들면서 은행의 위기가 잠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지방 중소은행 상업용 부동산 대출 비중이 높다는 경고가 울리면서 시장을 약간 긴장시켰습니다.
인베스코의 크리스티나 후퍼 전략가는 역설적으로 미니 은행의 위기는 숨겨진 축복이라고 말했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을 조기 종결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과도한 긴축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31일 날 미국의 2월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가 발표되었습니다. 전년비 5% 상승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시장 예상은 5.1%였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덜 오른 것이죠. 1월에 비해서는 0.4%나 낮아진 수치입니다. 이 5% 상승한 것을 시장은 긍정적으로 평가했고 그래서 주식이 많이 올랐습니다. 2003년 1분기 1월에서 3월이 지났습니다. 그 기간 동안 S&P 500은 7%가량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거의 17% 올랐습니다. 이 기록은 2020년 2분기 이래 최대 분기 수익률입니다. 주로 빅테크 기업 중심으로 많이 상승했습니다. 3월 초부터 은행 위기가 발생했는데 3월 말에는 위기들이 잠잠해졌습니다. 그래서 3월은 극적인 한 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투자가들은 최악의 상황이 지나갔다고 판단하고 3월 말로 들면서 매수에 동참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많이 오른 것입니다. 4월은 통계로 보면 12월에 이어서 연중 두 번째로 수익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지난주 증시가 많이 오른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아가서 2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는 사랑을 노래한 내용입니다. 남녀 간의 애정과 연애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한 것으로 유명하죠. 오늘 본문은 들에 꽃이 피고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고 포도나무 꽃향기가 온 천지를 진동하는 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연인이 이 좋은 시절, 이 좋은 때를 즐기러 나가자고 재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3월에 은행 위기는 어느 정도 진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살얼음판에 있죠. 인플레이션은 떨어지지 않고 높은 금리로 인해서 어디서 파열음이 언제 발생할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미국은 현재 상업용 부동산 대출에 중소, 지방의 은행들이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다고 하는 우려가 또 나오고 있죠. 하지만 시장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무장을 하고 위기는 대충 지나갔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가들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더욱이 4월이 수익률이 좋다고 하니까 이 수익률을 누리려고 만끽하려고 투자에 뛰어들고 있는 것 아닌가 조심스럽게 추정해 봅니다. 꽹호의 경제 이야기 시청자 여러분, 4월 초입니다. 봄이 왔습니다. 고개를 돌려보면 개나리, 진달래, 벚꽃, 목련들이 피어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이 봄을 아가서의 연인들처럼 여러분들도 즐기고 만끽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